제36장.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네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하, 옛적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방에 남아있는 이방인의 노략거리와 조롱거리가 된 버린 성읍들에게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있는 이방인과 에돔 온 땅을 쳐서 말하였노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략하여 자기 소유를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예언하되 그 산들과 맷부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에 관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질투와 내 분노로 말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이방의 수치를 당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맹세하였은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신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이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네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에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곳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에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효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제37장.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하느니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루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제95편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제36장.
예, 오늘 에스겔 말씀, 에스겔 36장과 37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36장에서는 먼저 성이 완전히 황폐화되어 버리고 땅들이 이제 전혀 가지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러한 못 쓰는 이제 그런 땅이 되어버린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그 성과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돌아와서 그 성을 더 크게 건축을 하고 또 그 땅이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풍성한 열매들을 맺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는 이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는 것보다도 가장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무슨 말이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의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방 사람들이 다 조롱하지 않겠어요? 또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도 그러한 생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는데, 자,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뭘 했냐? 다른 민족들이 섬기는 그런 신들과 다를 바가 뭐냐? 너희도 똑같다. 이러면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다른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신들과는 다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짓밟힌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구원해서 이 옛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리고 그 성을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큰 성으로 세워주시고, 그리고 황폐하여 버림받았던 그 땅이 다시 비옥한 땅이 되어서 거기에서 이제 식물들이 자라고 곡식이 열매를 맺는 그런 땅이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36장이고 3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또 다른 환상으로 보여주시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마른 뼈 골짜기의 환상인데, 그 골짜기에 가니까 언제 죽었는지 알 수도 없는 수많은 사람들의 뼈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 거예요.
이 마른 뼈 골짜기 환상, 참 캄보디아 가서 여러분이 이제 뭐 영화로도 소개된 킬링 필드, 거기에 가면 지금도 크메르 루즈가 캄보디아를 장악했을 때 캄보디아 사람들을 자기 동족들이죠. 그런데 얼마나 많이 잡아 죽였는지, 당시에 캄보디아 인구가 800만 정도였는데 죽은 사람들의 숫자가 200만에서 300만이. 조금이라도 지식인 같은, 예를 들자면은 뭐 영어로 쓰여진 티셔츠를 입고 다니, 뒤에가 예를 들자면 뭐 뉴욕 이렇게 써진 티셔츠를 입고 다니, 학교 선생님이었다든지 안경을 썼다든지 손을 딱 만져보니까 손이 굳은 살이 별로 없고 부드럽다든지 별로 이렇게 얼굴이 까무잡잡하지 않고 하얗다든지 <laughs> 여러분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유를 가지고 조금이라도 지식인, 다시 말하면 자기들의 공산주의 체제에 반항할 만한 그러한 기미가 있는 사람들은 잡아다가 모조리 죽여버렸어. 그래서 잡아다가 죽인 그 사람들 땅에 뭐 묻을 수도 없죠. 그냥 갖다가 내버린 거예요, 들판에다가. 그래서 그 사람들의 뼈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그 뼈를 오늘날 이제 모아다가 큰 탑에다가 탑을 세웠는데 그 탑이 유리로 만든 탑이에요. 그 탑 안에다가 뼈를 가득하게, 뭐 모조품이 아니고 진짜 뼈들인데 유리로 만든 그 탑 안에 보면은 뼈들이 가득하게 쌓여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말라 비틀어져 버린 뼈, 죽은 지 언제인지 알 수도 없는 그런 사람들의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에서 하나님께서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여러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기에 에스겔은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신, 나는 모릅니다. 주님이 살리시면 살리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할 때에 이들이 살아날 것이다. 그러면서 에스겔에게 이 뼈들아 살아나라라고 명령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따라서 에스겔이 명령을 하니까 이 뼈 저 뼈가 옛날에 어떤 사람의 흩어진 뼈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 사람의 형상을 이루고, 그리고 그 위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덮이고 가죽이, 살이 솟아오르고 가죽이 덮이면서 사람의 형체를 갖추게 되는 거예요. 그 죽은 사람이 살았을 때의 모습을 회복한 거예요. 그러나 여전히 아직 죽어 있어요. 그런데 생기에게 명령하라. 생기가 생명의 기운 아니겠어요? 명령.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와서 들어가니까 그들이 일어나 살아나는데 큰 군대가 되었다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마른 뼈, 마른 뼈는 절대 절망의 상황을 가리키는 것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대 절망의 상황. 이 마른 뼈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냐면 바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가 마른 뼈와 같다. 절대 절망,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른 뼈와 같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하시냐면 이들을 하나님이 일으키셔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군대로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그리고 그들이 고국 땅에 돌아오면 내가 그들을 위해 다윗을 왕으로 세워서, 다윗은 세상을 떠난 지가 이미 오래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하나님께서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 말씀하시는 것은 무슨 말씀이겠어요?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이죠. 성도 여러분, 때에 따라서 우리가 내가 바로 이 마른 뼈와 같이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고 소망이 없는 마른 뼈와 같은 그러한 처지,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한탄하고 낙심하고 절망할 수가 있습니다. 마른 뼈, 마른 뼈가 뭘 할 수가 있으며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마른 뼈. 그런데 내가 바로 이 마른 뼈로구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마른 뼈로구나. 마른 뼈 그 자체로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서 역사하게 되면은 마른 뼈가 뭐가 되냐면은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이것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으면 현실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은 현실이 아니라 그 너머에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비록 오늘 마른 뼈와 같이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나를 주장하시게 되면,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아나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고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사는 사람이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의 영광스러운 특권이에요. 특권. 오늘 마른 뼈와 같이 절망적인 그런 상황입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이면 절망으로 끝나버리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을 나에게 부어주십시오. 마른 뼈와 같은 내 영이, 여러분, 성령께서 나를 감동하시고 나를 채워주시고 나를 일으켜 주시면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상황도 능히 이겨내고 승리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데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가능해 보이니까 믿는 건 믿지 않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 그건. 그러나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마른 뼈가 어떻게 살아? 이건 불가능한 일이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가면 마른 뼈도 살아난다. 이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 귀한 성도님들 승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 간절한 기도, 절박한 기도, 부르짖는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마른 뼈와 같은 우리들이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들이지만, 인간적으로 보자면 절대 절망의 상황에 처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마른 뼈가 살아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하나님 간절한 절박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마음을 토해내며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는 마른 뼈와 같이 보잘것없는 존재들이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하여 주시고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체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이제 참 노쇠하여 힘이 없고 기력이 없고 참으로 내가 마른 뼈와 같구나 탄식하는 그러한 성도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신유를 깨닫고, 육신은 노쇠하여도 영혼은 하나님 앞에 더 강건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소망이 충만하도록 하나님 붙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동행하시고 우리를 힘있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